감사합니다.
제발 말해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강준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서 오늘 힘 받고 또 여러분들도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제가 예전에 인상 깊게 봤던 영화 제목이에요. 그래서 너이기 전에 나, 그리고 너를 알기 전에 나, 이런 뜻이라서 여러분들이 오늘 저에 대해서 많이 알다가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아, 좋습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네, 마지막 다섯.
둘, 둘, 셋.
예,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봄이 온다.
온다.
여러분들과 좀 대화도 나누고 싶었고, 그리고 평소에 어떤 것들이 좀 궁금하실지 이런 거를 자주 이렇게 나눌 기회가 없잖아요. 그래서
예, 또 강준 씨 가주시면 됩니다. 안전하게, 안전하게. 홈블리 박연님 혹시 일어나 주시겠어요, 박연님? 네, 박연님. 아이고, 난리가 났네요. 강준 씨.
Place your head on my beating heart, thinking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일단 저희 가족분들 건강하고 아무 일 없길 바랬고, 또 저도 여기 있는 팬분들 그리고 우리 회사 사람들 다 좀 안녕했으면 좋겠다, 건강하고 그런 소원을 빌었습니다. 소중한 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들 멀리서 오신 분들도 있는데 참 와주셔서 감사하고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너무 특별한 생일을 겪고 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자리들을 많이 만들어 볼 수 있도록 저도 더 노력해 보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자리해 주셔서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즐거우셨나요? 저는 더 즐거웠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 이제는 내가 그댈 지킬 테니. 너의 품은 항상 따뜻했어. 고단했던 나의 하루에 유일한 휴식처. 갈게. 바람이 좋은 날엔, 햇살 눈부신 어떤 날에 너에게로. 처음 내게 왔던 그날처럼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여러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드디어 처음으로 국내에서 fanmeeting을 했습니다. 저도 지금 정신이 좀 없는데요. 원래 좀 옛날부터 하고 싶었지만 이런 상황들이랑 뭐 타이밍이랑 이런 것들이 잘 또 맞지 않아서 아쉽게도 못했었는데 이렇게 국내에서 하게 됐습니다. 오늘 생일인데 여러분들이랑 특별하게 시간을 보낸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 여러분들도 즐겁게 오늘 하루가 좋은 추억으로 남아있길 바라겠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시고 또 환절기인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곧 다가올 저의 작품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